안녕. 우리 사랑하는 초등 삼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 본래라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해야 되지만 또 안타깝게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금 더 심각하게 퍼지고 있는 상태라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영상 예배로 함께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참 마음이 아쉽고 아쉽지만 그래도 또 이 영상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한 주간 믿음을 잘 지켜 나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언제까지 또 영상 예배가 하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항상 기도하고 또 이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기를 서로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 초등삼부 모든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함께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들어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자, 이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상황이 좋지 않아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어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와 같이 힘든 상황 속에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도 풍성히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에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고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 따라 살아요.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그럼 다 같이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고! 초등부 친구들, 식사는 하셨나요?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와우! 여기 음식 보이나요? 이야, 맛있겠다. 여기는 돌잔치예요. 여러분, 다들 사촌동생 돌잔치에 가본 적 있으시죠? 이야, 떡이야, 떡.
약과다, 약과! 너무 맛깔스럽게 생겼네요. 안 되겠다. 저기서 딱 하나만 몰래 빼먹어야지. 아무도 모르게 야무딱지게 먹어야지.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이리 딱딱해? 응? 아, 정말 모형 음식이잖아. 아이, 진짜가 아니네. 가짜잖아. 모르고 먹었다. 이 다 나갈 뻔했네. 에휴. 친구들, 이 음식은 진짜가 아니에요. 가짜 음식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식당에 가면 메뉴판으로 만든 가짜 음식들 보신 적 있으시죠? 맞아요. 정말 감쪽같이 똑같이 만들어서 깜빡깜빡 속을 때가 있어요. 이런 음식들은 진짜 같아 보이지만 가짜예요. 가짜 음식은 진짜 음식처럼 맛있는 냄새도 나지 않고 딱딱해서 씹을 수도 없어요. 진짜 음식처럼 따뜻한 온기도 느낄 수 없죠. 당연히 먹을 수도 없겠죠? 그럼 진짜 음식은 어떨까요? 맛있는 냄새에 쫄깃쫄깃한 식감, 거기에 엄청난 맛까지 우리의 배를 배부르게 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줘요. 이렇게 가짜 음식과 진짜 음식은 비슷해 보이지만 실은 정말 달라요. 여러분! 믿음에도 가짜와 진짜 믿음이 있다는 것 아세요? 오늘 야고보 사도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짜 믿음과 진짜 믿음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야고보 사도가 다니던 교회에는 자신들의 믿음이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신의 믿음을 말로만 열심히 고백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 나는 믿음이 좋아. 나는 믿음 따라 살아. 내 믿음이 최고야. 이들은 자신들이 믿음이 좋다고 말로만 고백했어요. 어느 날 교회 안에 아주 삶이 힘들고 가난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그 집사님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하던데. 아, 맞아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정말 큰일이네. 아이고, 배고파요. 저 좀 도와주세요. 며칠 동안 밥도 못 먹었어요. <laughs> 먹을 것 좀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입을 두꺼운 옷이 있다면 좀 빌려주세요. 너무 추워요. 도와주세요. <laughs> 이 소식을 들은 자신이 믿음이 좋다고 말로 열심히 주장하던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가난한 집사님에게 이야기했어요. 아이고, 우리 교회에 이렇게 힘든 사람이 있었군요. 아이고, 딱해라. 집사님, 많이 힘드시지요? 음, 어, 집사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넘치길 바랍니다. 집사님, 집에 가셔서 몸 좀 따뜻하게 하시고, 음, 밥도 배부르게 챙겨 드세요. 자신의 믿음이 말로만 좋다고 주장하던 사람들은 이런 말만 했어요. 말로만 위로를 했어요. 이들은 가난하고 삶이 힘든 사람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그저 말만 할 뿐 가난하고 힘든 사람에게 진정한 실제적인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가난하고 힘든 사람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했어요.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했어요. 이런 믿음은 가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다 말로만 이야기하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가짜예요. 진짜 믿음에는 행함이 있어야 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초등부 친구들, 말로만 말하는 믿음은 가짜 믿음이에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행함은 하나님께 순종해서 나오는 행동이에요. 진짜 믿음은 하나님의 순종하여 실제로 행동하는 믿음이에요. 예를 들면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실제로 돕는 착한 행동, 바로 이것이 진짜 믿음, 참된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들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은 진짜 믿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해요. 진짜 믿음이 무엇이라고요? 행함이 있는 믿음, 어려운 사람을 실제적으로 돕는 착한 행동을 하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해요. 오늘 말씀을 들은 친구들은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떤 착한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부모님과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또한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어 주어요. 나보다 약한 친구들을 놀리거나 괴롭히지 말고 도와주고 지켜줘요.
거칠고 나쁜 말을 하기보다 바른 말을 쓰는 착한 행동을 해봅시다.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 따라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런 착한 행동이 꼭 필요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도 행함이 있는 믿음, 착한 행동을 하는 진짜 믿음 따라 살아갑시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허허허허, 정말 잘했어 하하하하하 라고 우리를 칭찬하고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자녀로 하나님께 기쁨을 주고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듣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로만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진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착한 행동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해요.
아침에 깰 때에 예수님을 생각해. 저녁에 누울 때 예수님을 생각해. 오늘도 내 친구 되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변함없는 주님을 생각해. 세계도 예수님을 노래해. 하늘의 별들도 예수님을 찬양해. 오늘도 내 친구 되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변함없는 예수님 찬양해. 찬양해요. 내 영이 노래해요. 기쁨을 감출 수 없죠. 찬양해요. 내 영이 노래해요. 날 알고 계시는 주께. 세계도 예수님을 노래해. 하늘의 별들도 예수님을 찬양해. 오늘도 내 친구 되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변함없는 예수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